아, 배고픈데 먹을 거 없나? 아, 아 뭐야, 이거 주머니 이거밖에 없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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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뭐야? 어, 어, 장윤석!
이명훈?
유튜브 차타고 이사팔의 확장판 메타버스 타고 이사팔 첫 번째 장소 백마고지에 입장하셨습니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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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대박!
우와! 뭐야?
우와, 너무 신기해!
대박!
잠깐만, 이게 요즘 제일 핫하다는 메타버스?
메타버스?
우리가 메타버스 안에 들어왔나봐요!
우와! 야, 나 비율 좀 봐봐!
와, 실제로도 이렇게 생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너도 실제보다 지금이 훨씬 더 잘생겼거든?
나 잘생겼어, 잘생겼어! 뭐야, 오케이! 어, 나 춤 잘 추는 거 봐봐!
댄스 타임!
One, two, wave, wave, 오케이, oh my god, 오!
우리가 출연한 차타고 이사팔을 여기 메타버스에서도 즐길 수 있는 거잖아?
와, 그럼 이름을 차타고 이사팔이 아니라 메타버스 타고 이사팔!
메타버스 타고 이사팔! 메타버스가 가상이랑 현실을 넘나드는 세계니까 실제로 가기 어려운 곳들을 이 안에서 마음껏 갈 수 있겠네?
음! 오케이, 오케이! 그럼 첫 번째 코스 어디 될지 너무 궁금한데요? 어?
그러면 첫 번째 코스로 Let's go!
아!
여기가 첫 출발지인가 봐.
와, 신기해. 잠깐만, 백마고지? 그러니까 메타버스에 백마고지가 있는 거야?
백마고지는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최대 격전지입니다. 열흘간 무려 스물네 번이나 고지의 주인이 바뀌고 삼천여 명이 숨지거나 다쳐 전쟁에 상흔이 깊은 곳입니다.
어.
이 폭격으로 벗겨진 산등성이가 하얀 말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 백마고지입니다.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구나. 처음 알았어요.
여기 미션이 있는데?
어?
우리가 메타버스로 들어온 이유가 여기 있었네.
한국전쟁 백마고지 전투 당시로 돌아가 손편지, 유해, 인식표, 깃발을 찾으라는데요? 어, 이거 할 수 있을까요?
메타버스인데 안 될 것도 없지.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
전적비 사이에 시간을 건너는 비밀의 문이 있대요.
비밀의 문?
어? 시크릿 도어? 여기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좋아, 가자! Go go go! 어?
고고고고고고고!
잠깐만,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목이 마르지?
갑자기요?
어.
물 한잔 해야죠.
그냥 마시면 안 돼. 우리 차타고 이사팔 굿즈로 마시자고! 전적비 사이에 지금 빛이 나고 있는데 저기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여기 들어가라고요? 어, 어, 어.
오, 너 지금 쫄?
아, 아니야, 안 쫄.
그럼 가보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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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무서워, 무서워. 일구팔구, 어, 뭐야, 일구오일. 어,
어, 어, 우리가 과거로 가고 있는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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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봐봐. 누워있는 백마처럼 보인다고 해서 백마고지라 불린다 했잖아. 어, 진짜 백마 모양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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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구오이?
어, 어,
천구백오십이 년?
우리가 메타버스 안에서 천구백오십이 년을 온 거야?
저기 설마 전쟁 중 아니야, 전쟁 중? 우리 과거로 온 거예요?
천구백오십이 년이면 전쟁 중 맞지? 어, 일단 피해! 어, 일단 피해!
어, 저, 어, 베베. 어, 어, 네, 네.
어, 이러다 다 죽어!
우리가 지금 백마고지 전투 중으로 들어왔나봐.
그래 그래! 천구백오십이 년 육이오 전쟁?
그때 백마고지 전투 그 모습이야.
야, 메타버스지만 이렇게 보니까 어, 무섭기도 하고 아, 마음이 좀 안타깝기도 한데요.
여기 실제 전쟁터처럼 탱크랑 박격포가 있는데?
와, 이거 진짜 진짜야 이거? 오오오.
어, 이거 발사되는 거 아니야?
와, 오, 주변 보세요. 온통이 다 황폐해요. 이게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백마고지전 작전 지도도 보이고.
음, 어? 여기 첫 번째 미션 손편지다.
잠깐. 만일의 경우에는 저 세상에서 복을 빌겠다. 아, 전쟁에 참전하면서 가족한테 쓴 편지인가 봐요.
가족들을 놔두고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쓴 편지잖아. 너무 안타깝다.
아, 얼마나 가족들이 보고 싶으셨을까. 다시 한번 지금의 자유로운 일상에 감사해집니다.
어? 근데 저 벽은 누가 봐도 너무 수상하게 생기지 않았어?
그러니까 누가 봐도 들어라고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일단 가까이 가볼까?
예.
어? 어?
어, 뭐, 뭐야, 뭐야. 왜 갑자기 이렇게 걸린다고, 이거?
깜짝이야. 어?
여기 진짜 깊은 동굴이네.
명훈아, 저거 아까 봤던 미션 중 하나 아니야?
예. 어, 저기 위에 돌을 한번 치워볼까요?
어? 잠깐만, 전쟁 중에 돌아가셨나봐.
하, 이 전쟁이란 게 두 번 다시 일어나면 안 되는 끔찍한 일이에요.
아, 명훈아, 다음에는 어디로 가볼까?
어, 아, 형, 형, 같이 좀 가요. 아이, 아우.
아,
어, 힘들어, 어, 힘들어, 힘들어. 어, 허리 아파. 어, 어,
어? 저기 마지막 미션 깃발이다!
어, 미션 이빠. 맞네, 맞네. 와, 드디어 미션 다 찾았다.
찾았다! 오늘 우리가 메타버스 안에서 백마고지에 와봤잖아. 이 와본 소감이 어때?
네. 이 고지를 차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전투를 했을지 참.
그리고 또 얼마나 많은 사람이 희생되었을지 이게 가늠이 잘 안 된다.
그 처음에 봤던 안내판 기억나요? 그 포격으로 산등성이가 벗겨져서 백마고지라는 이름이 붙었다는 말.
어, 여기 와서 보니까 그 백마고지, 그 이름에 담긴 의미가 가볍지가 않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자유로운 일상에 더 감사해야 될 것 같아.
맞아요. 우리 다시 현재로 돌아갈까요?
오케이, 현재로 고!
Go go!
고!
메타버스 타고 이사팔. 다음엔 어딜까?
아마도 우리가 쉽게 가지 못하는 더 신기한 곳이겠죠?
생생한 전투의 현장 메타버스 백마고지에 가고 싶다면
제페토에서 백마고지를 검색해보세요.
백마고지를 검색해보세요.